아이 씨발! 아, 네!
미션 같은 거 받으시나요?
뭔데요? 있는데.
다음 판 마우스 반전으로 설정하고 탑 텐 안에 들면 만원 허실 더 가능.
네. 아, 야, 근데, 야, 좀만 더 줘봐. 야, 만원 너무 세. 아, 너무 약해. 좀만, <laughs> 좀만 더 줘. 야, 상태 이상 쿨 타임 있는 것도 아니고, 씨발, 이거 무제한인데, 이거. 야, 솔직히 이거는 좀 줘야 된다, 이거 진짜. <laughs> 좀만 더 줘.
만원 더 줄겐 그럼.
그래?
만원 추가.
어? 게이드 삼만 원 그러면은 존버가 뭔지 보여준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 일로 마우스를 위로 위로 아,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거지? 아, 하필 여기에 사람이 있어. 쌍놈의 것들. 아, 여기 또 오네 하필 여기를. 연피 뜨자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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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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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옥인데? 이거 전쟁터인데 여기? 어, 존나 어지러워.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눈이 확 피로한데? 근데 마우스 반전을 왜 써요 여러분들? 나 진짜 항상 궁금한 건데 이거 마우스 반전 이거 왜 있는 거야 기능? 아, 이 기능 왜 만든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쓰는 사람이 있어?
이런 미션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.
여기서 나 존버할래. 탑 텐, 탑 텐만 가면 돼. 야, 근데 아까 거기서 살아남은 게 레전드였어. 인정? 원래 뒤졌어야 되는데 거기서 살아남았네 진짜.
Two hours later.
뭐 그러면은 뭐 아, 후원 감사합니다.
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
그걸 왜 네가 정해?
솔직히 복는 리모트.
아니 그러면은 머리로 돈 버신 거 환불 다 하시든가요?
그야 그걸 네가 왜 정하냐니까? 그걸 그걸 왜 네가 정해? 아니 그리고 머리로 돈을 벌었다고? 아니 제가 머리로 돈 번 적이, 아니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내가 너 머리로 돈 번 적이 뭐가 이거 뭔데 도대체? 내가 이걸 팔았어? 왜 이렇게 안 죽어 애들? 오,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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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쏴 씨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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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쏜다 쏜다. 저기 저기 뒤에 있다 사람 있다. 여기 뒤에 사람 있다. 위로 올려 위로. 저거 잡으면 내가 이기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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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씨발, 아, 안 돼, 안 돼. 이걸 십일 등 한다고? 아니, 총을 못 쏘겠어. 아니 총을. 본능님 만원. 아이 감사. 아니 그래도 아이 감사합니다. 아이 만원 그래도 감사합니다. 아이.
짜증나니까 오 킬 이상 우승 시 이십만 원 미션 걸겠습니다.
오 킬 이상 우승 시 이만 원이요? 이십만 원? 가자. 어 잠깐만, 벌써 움직이는 거야? 잠깐만, 나 이제 왔는데? 잠깐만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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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 잠깐만. 오오오 오 개같이. 이런 걸로 내가 죽을 거라 생각했나?
와, 에스엘알? 아이씨, 아깝다. 맞출 수 있었는데. 아이씨. 그렇지! 후! 일 등! 아, 완벽했다, 완벽했다. 예, 자기장 운빨이에요.
형 대체 미션 없을 때만 삼 킬 일 등 하는 이유가 뭐야?